이걸 찌를 수 있다면? 가자!
가자!
아, 나이스!
그렇지! 와!
오셨어요, 오셨어요. 어?
뭐고? 자, 유튜브 PongTV의 하창봉입니다. 어, 제가 오늘 다시 베인글로리 돌아왔습니다. 오늘 컨텐츠는, 어, 저저번 주에 저와 함께 하신 피큐큐님과의 플레이를 하는데 컨텐츠 내용이 중요합니다. 컨텐츠 <laughs> 내용은, 어, 요번, 저번 주, 저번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제가 랜스 장인이 됐거든요. 랜스 장인이 됐는데 승률이 그때 백 퍼센트였어요. 백 퍼센트여서 요번 주 컨텐츠는 피큐큐님을 데리고, 어, 전승하는 거예요. 피큐, 소위 말하면 피큐큐님 버스 태워드리는 거예요. 제가 랜스를 해서, 제가 정글 랜스로 피큐큐님 렌, 아, 버스를 태워드리는 건데, 피큐큐님이 저를 버스 태워주기는 실패했거든요. 어, 첫 번째 영상에서 피큐큐님이 저를 버스 태워주는 거는, 어, 전패로 실패를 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바꿔서 제가 피큐큐님을, 어, 버스 태워드리기로 했습니다. 어, 피큐큐님 지금 듣고 계신가요?
네, 듣고 있습니다.
어, 혹시 그 제 랜스 플레이를 보셨나요?
<laughs> 오지, 오지게 빗나가던데.
아, 빗나가는 건 약간 근데 솔직히 그 약간 좀 웃음적인 요소로 일부러 그랬던 거고, 어, 운영적인 측면에서는 좀 어땠어요?
네. 운영적인 부분에서 뭐, 음, 언랭 치고는 나쁘진 않았어요.
나쁘지 않았죠?
<laughs> 어, 언- 언랭 치고는.
뭐라고요? 어, 언랭 편집. 언랭 편집하고, 어, 나쁘지 않았어요. 요거 이어 붙여서 제가 가도록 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어, 일단 초대 좀 해주세요. 한번, 한번 달려보도록 할게요.
네, 초대 보냈습니다.
네.
가운데 있는 바론이랑 저거 그레이스가 이번에 나온 그 저번 주에 나온 신캐예요.
아,
그래가지고 사기예요, 거의.
아, 저게 신캐인데 약간 좀 사기성이 있구나.
네, 맞아요.
아, 그레이스. 어, 근데 그레이스 스킨 상당히 예쁘다. 일반 스킨인가?
근데 저게 스킨이 없는 건데 이쁘지 않아요?
와, 엄청 내 스타일인데.
그쵸?
지금 속박 피하는 게, 몹 잡는 게 이제, 어, 피해주고요. 음, 피해주고요. 에이, 스킬! 찌르기! 아, 또, Good. 아, 이게 기본 평타가, 이게 그, 관통이 되네요, 이게.
아, 맞아요, 맞아요. 그게 그 뒤에 있는 녀석이랑 옆에 있는 녀석도 막 같이 맞아가지고 찌르는 방향이.
예. 그죠? Good.
피를 드리겠습니다.
아, 소라카 같은 거네? 소라카네요?
네, 이, <laughs> 소라카. 그쵸. 그런 개념이죠. 이것까지.
Good. 한번 올라갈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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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이다.
근데 이제 이거 한번 찔러주신다면은?
그렇지!
아, 찔러선 안 되래를.
어?
아니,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도 저, 이 녀석을 찌르면 됩니다, 이 녀석.
아니, 아니, 방금, 어, 어, 로, 로머, 내가 로머를 찔렀잖아요.
네네.
로머를 왜 찔렀냐면, 어, 위험용, 가라고. 어, 지금 싸우면 안 되니까 견제용이죠, 견제용.
아,
예.
진짜 같네요. <laughs>
그러니까요. 지금 밑에 지금 보자. 여기, 그 숨어 있잖아. 여기 숨어 있잖아. 걔 지금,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이 녀석. 찌, 찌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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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르기.
어, 찌르기, 아, 씨, 튀기 꺼지고, 밀치기.
<laughs>
밀치기. 아, 쿨 타이밍이었어요.
약간 아쉬웠어요.
쿨 타이밍.
아, 네.
예, 한 일 점 오 초 부족했어요.
아, 너무 아쉽다.
잘 따라오셔야 됩니다.
근데, 근데 조금 이상한 소리가, 그 타타타탁 소리가 뭐, 터치하는 소리죠?
아, 네네, 터치하는 소리예요. 제가 약간 그 에이피엠이 빨라가지고.
아, 어, 저 친구 고통받는다. 제가 구해주고 오겠습니다.
아, 네네네. 제, 제가 뒤, 제가 들어갈게요, 이거. 센스 있게 들어갈게요. 자, 갑니다. 아, 에너지 없구나. 자, 잠시.
어, 이 녀석, 이 녀석? 같이, 같이? 이, 이, 이 녀석, 이 녀석. 얘를 찌르면,
찌르기!
나이스.
밀치기! 어, 튀, 튀겨, 튀겨.
근데 이거, 데미지.
아, 튀겨야 돼. 이거 튀겨야 돼, 이거. 아니, 그거, 아, 버스, 버스 태워드리기 좀 힘든데요?
아, <laughs> 제, 죄송합니다.
아니, 그거 약간 좀 무리하셨어요, 그거.
아, 근데 상당히 세네요.
저쪽에는 맵리가 중요합니다. 저쪽에는 지금 세 명이 있었고, 우리는 두 명이 있었기 때문에, 어, 네, 그 약간 좀 그 맵리가 좀 부족했어요.
아,
신발 하나 가고.
감사합니다. 꿀팁.
예. 대회 때는 맵리를 제대로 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
뒤치기. 지금 들어갑니다.
좋아요, 좋아요.
지금 라인 좋죠, 지금?
이거 좋은데요? 이거 좋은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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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데요?
찌르기, 씨, 일로와.
아, 까비.
이거 잡아야지, 잡아야지.
상대방이 점프를 잘했네요.
어, 튀기고, 튀기고.
안 돼, 이거 랜스가.
아, 야, 근데 우리 핀 저거 심각한데.
나이스. 아니, 근데 제, 쟤네가 데미지가 너무 세요, <laughs> 조합이.
아니, 아, 잠시만.
오.
오, 씨. 이 안에 들어가, 예, 예, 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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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네, 네, 네. <laughs> 잘 가요.
오!
엄청 셉니다. 그,
링고 궁에.
링고가 물몸이서, 어, 이거, 이거, 이거. 근데 좋은데요, 이거?
그렇지!
어, 나이스! 찌르기!
그렇지! 가자.
나이스, 나이스!
지금 솔직히 찌르기 봤어요, 지금?
지렸습니다.
와, 잠시만. 저만 모자랬어요, 너.
어, 데미지가 또.
빼고.
저게, 저게 그래서 사기예요.
그레이스죠, 방금.
음, 네, 저 총 들고 있는 녀석이 바로.
그, 아우, 씨! 구르기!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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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구르기!
와, 그거 실화예요?
봤어요?
<laughs> 와, 의도치 않게 보고 싶지 않았는데, my eyes.
방금 논타겟팅 봤습니까?
따봉 찍어주는데요?
아, 얼굴이 빨개지네, 씨. 지금 가야 되는데, 지금.
저거 찌른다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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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찌를 수 있다면, 가자!
가자!
아, 나이스!
그렇지! 와!
오졌어요, 오졌어요. 어?
뭐고? 순간이동을 왜 거기 깔았어요?
<laughs> 아니, 거기 타, 아.
아니, 거기서 순간이동으로,
아니, 괜찮아, 괜찮아. 이제 이득, 이득. 이거, 이거 드시러 가시죠.
아니, 내가 버스 태워드리려고 해도 태워줄 수가 없다, 이래 되면은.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
이제 시작 맞아요?
네, 맞습니다. 맞아요. 어, 저거 잡으러 갈까요?
링고 밑에.
잡으러 갈까요? 잡으러 갈까요?
갑시다!
순간이동.
찌르기, 찌르기, 제발 찌르기!
아, 씨, 튀겨.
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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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요, 튀어야 돼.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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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어, 포위당했다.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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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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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 어우, 쉣!
와, 씨.
오, 근데 위에, 위에, 나이스! 제발! 어, 짬나. 까비. 아, 아쉽다.
와.
그래도 잘했어요, 그래도.
아, 그리고 제가 한 마리 잡아서.
자, 얘네 이거 먹고 있는데? 먹고 있어요.
크라켄이요?
네, 먹고 있어요. 치고 있어요.
크라켄을 먹고 있다고?
오지게 뛰어야 돼요!
아, 크라켄을 먹고 있다고?
야, 야, 뛰어, 뛰어! 셀레야, 뛰어!
장화 쓰고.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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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설마, 먹힌 거 아니겠지?
어, 호로로로로로로.
시간 되겠죠? 시간, 먹혔나?
아, 제발! 따세요! 오케이, 뺏었다! <laughs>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누가 뺏었어? 아, 내가 뺏었네.
오케이, <laughs> 퐁님이 뺏었어요, 퐁님이. 이거 레인 갈까요, 이제? 어, 이거 굉장히 좋은데요, 성, 상황?
그렇지! 와, 잠시만, 이거 극장이다, 이거.
저거, 저거 부셔버립시다.
예, 극장이다, 이거. 진짜 극장이다. 아, 근데, 그, 링고, 자, 자, 지금부터 조심해야 됩니다. 지금부터 이제 버스, 버스 가는데, 자, 링고 궁에 스플래시 데미지 안 맞게 산개 잘 하시고, 그 다음에 그레이스 데미지도 산개 잘 하셔서, 오케이?
<laughs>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지르기, 그렇지, 꺼지고.
나이스.
크락, 어, 좀, 오케이, 타워 쳐주고.
어, 얘, 아래, 아래, 얘 뭐야, 얘 왜 이래.
오, 지, 저런, 씨. 잠시만, 잠시만.
어, 상태가.
구르기, 구르기, 구르기. 이지스, 티키라. 와, 씨.
어, 이거 튀어야 되는데?
에이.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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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니, 아니, 뭐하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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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잠시만.
아.
아이,
얘 집 한번 끊을래요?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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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집을 끊으라고요? 어디, 어디?
네, 한번 때려가지고. 아, 가버렸네, 가버렸어요.
어디, 어디, 어디? 아.
여기서, 여기서, 여기 올 때쯤? 어, 이거 될 것 같은데? 여기 있을 것 같은데, 왠지? 조금만 때리다가, 얘 데미지 왜 이래?
그렇지! 뒤에, 뒤에, 뒤에! 와, 잠시만, 쟤 안 죽는다. 와!
야, 얘 진짜 사기 캐릭이야, 진짜로. 저 바론이 너무 무지막지한 캐릭이에요, 진짜로.
아니, 이거는 오바다. 크라켄, 아, 근데 크라켄한테 한 방 훅 밀릴 것 같은데.
그쵸, 지금 조금 위험하긴 한데.
링고만 끊으면 될란가? 쟤는 무시하고.
저거 링고 찔, 찔러 보실래요, 한번? 저거 가능하다면? 한 번에?
그렇지!
나이스! 얘, 얘 한 대만 더, 나이스!
그렇지!
좋아요, 좋아요, 지금. 아니, 쟤 뭐하니?
와, 쟤 진짜.
저, 저, 이 찌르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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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그렇지!
아니, 피가. 아니, 안 돼, 안 돼. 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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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야 돼, 튀어야 돼요.
와, 씨. 와, 씨, 잠시만.
<laughs> 술래잡기 한다.
와, 씨. 와, 씨.
아니, 근데 얘 데미지 이거 왜 이래요, 이거? 이거 사기캐예요, 진짜. <laughs>
와. 오늘 약간 컨텐츠 목표를 좀 조정하도록 할게요.
어떤, 어떤 식으로요?
목표 일 승으로. 목표 일 승으로 한번 조정하도록 할게요.
아, 다음 판 이길 겁니다. 이제 적이랑 싸우잖아요. 원래 그 일반 게임 같은 경우는 적이랑 싸우는데 이런 식으로 포지션이 겹치게 되면은 적은 그냥 내버려두고 자기 팀과 싸우게 됩니다. 이제 그 옆에 있는 저, 저 사슬이랑 싸우시면 될 거예요, 막타.
네가 막타를 잘 치나 내가 막타를 잘 치나 해보자, 씨.
아, 보고 싶다.
일로 와봐. 그렇지, 내가 막타 먹고 일단.
<laughs> 오케이.
어이, 주새. 너와 나의 싸움이야, 이제부터. 너와 나의 싸움이다. 일단 막타 싸움 일 대일. 한 대 치봐봐, 치봐봐, 쳐야지. 뭐하냐. 쳐.
막타, 막타 싸움 중?
그러. 하...
<laughs> 뺏기셨네.
뺏겼다, 씨.
<laughs> 소리만 들어도 알 수가 있다.
Oh my god!
또, 또 뺏겼어요? <laughs>
뭐야?
지금 전, 전판보다 빡세게 하시는 것 같은데?
가, 갑자기 주는데? 갑자기 주는데? 뭐지? 갑자기 도와주는데?
준다고요, 갑자기?
아, 뭐하냐?
도와주는 게 아니라 지가 먹으려 그러는 거 아니에요?
뭐하냐, 사슬리야, 뭐하냐? 아, 진짜 사슬리 진짜 포션 하나 빨고. 그렇지, 잡아, 잡아, 잡아.
아, 막타띠!
그렇지.
아, 막타 까비!
가라, 또 쫓아가, 끝까지 쫓아. 타카 잡아, 타카 잡아. 저, 야, 야, 야.
끝까지 가요?
그렇지, 그렇지. 가만있어 봐봐. 그렇지, 찌르기!
오, 나이스!
찌르기. 그렇지, 그렇지. 밀치기 끄지고. 어, 도망치기겠네. 가만있어 봐봐. 쫓아간다. 타카 일로 와봐봐. 그렇지, 죽어라, 죽어. 죽어라.
아, 평타띠!
그렇지. 그렇지.
오진 킬딸 좋았습니다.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어이, 뭐하노? 어이, 내, 내 치라, 내 치라, 안 된다. 어이, 사슬리, 사슬, 사슬리 안 된다. 그렇지. 일로 와봐.
어, 레인이 사라졌어요. 조심, 조심.
일로 와봐.
어, 속박 걸린다! 아!
어우씨, 뭐야, 잠시만.
그거 엔피씨도 안 걸리는데.
뭐야?
찌, 찌르기, 찌르기.
지르기!
나이스!
밀치기!
오!
지르기!
오!
튀기기.
오졌다. 정말 오랜만에 이런 게임 하네.
어, 또 오다, 또, 또, 또 오다. 잡자, 이거. 와, 상대방 완전 저돌적인데? 오, 야, 잠시만, 튀기라, 튀기라. 튀기라.
저, 저도 갈게요.
지르기! 지르기! 밀치기! 그렇지. 내가 사슬리 살려줬다.
나이스!
사슬리 살려준 거야.
살짝 찌르, 찌르기 가능합니까?
지금, 지금 쿨이에요. 지금 장화 쓰고 달립니다. 저거 잡으러.
어, 안 돼, 안 돼. 아니, 죽으러 가시는데?
어, 야, 야, 야. 아니, 아니, 한 번, 한 번, 한 번, 한 번 더.
살, 살, 살.
밀치기 끄지고.
찌르기, 씨, 오야! 아니, 나는 피큐큐 들어갈 줄 알고 내 찔렀는데. 됐다, 됐다, 됐다.
와, 저게 안 잡히네. 실화인가.
피큐님 그, 딜 계산을 잘 하셔야 돼요.
아, 아, 죄송합니다.
네, 딜 계산 잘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게 대회 연습이라고 생각하시고, 어, 조금 그 집중을 하세요.
아, 네.
집중, 오케이? 그, 어, 제가 그 뒤에서 서포트는 잘 해드릴 테니까 대회, 대회라 생각하시고 집중을 좀 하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딜 계산 같은 거 조금이라도 차고 나면 안 되니까.
네, 알겠습니다. 집 한 번만 다녀올게요.
어, 다녀오세요.
어, 어, 어!
아, 노노노노, 노노노노, 양, 양념해준 거지, 양념.
어! 오, 먹었.
레인, 레인 씨에스 안 뺐죠.
어, 할머니의 손맛.
양념해준 거지. 양념해주는 척 하면서 은근슬쩍 씨에스 먹으면 개이득이고.
어, 로머의 고급 스킬까지.
잠시만, 잠시만. 미안하다. 티키라, 이거. A 스킬을 지금처럼 약간 좀 도, 도주기용으로 써도 되나요?
오. 네, 그거 엄청 좋은 센스예요.
그죠?
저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와, 잠시만, 티키라, 티키라. 자, 찌르기 한 방.
얘 왜 이래, 얘 왜 이래, 왜 이래, 얘.
오케이, 씨! 찌르기!
나이스. 엄청 잘 찔러주셨어요.
그렇지!
이겼습니다. 땅땅!
그렇지! 그렇지. 방금, 방금 찌르기 보셨죠?
기가 막혔습니다, 진짜.
제 노린 건 아닌데 제가 얻어 걸렸어.
<laughs> 아, 그런 거였어요?
에, 옆에, 사실 옆에 있는 거 노렸는데.
난 또 노린 줄. <laughs>
복수한테는 뭡니까? 복수해야죠. 드립 개이득이겠죠? 야야야, 아, 아, 잠시만. 아, 너무 세다. 미안하다. 야, 너무 세다. 미안하다. 방금 드립 좀 좋았습니까?
지렸습니다. <laughs> 네네.
이제 장난치면 안 되고 약간 진지하게 좀 이겨야 돼요. 약간, 오케이, 오케이. 복수, 복수, 복수만 끌면 된다. 복수.
오케이! 아, 제발 평타 좀 쳐라.
복수만 구르고. 그렇지.
그 복수, 복수 세요. 그 조심하셔야 되는데.
와, 진짜, 씨.
<laughs> 어, 화나신 거 아니죠?
와. 와, 잠시만.
어?
와.
<laughs> 어, 이거 진심으로 나오는 가슴 속에서 <laughs> 한숨이, 음. 맞다. 저 녀석 먹어.
타카.
그렇지. 어?
뭐하노?
타카를 먹었네? 야, 뱉어라.
뭐하노?
아니?
아, 타카 이속 더럽게 잠시만. 이거 잡아야 된다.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도와드릴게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이 녀석 먼저. 와, 개 싫어.
와, 저걸 빗나가네. 예측샷이었는데.
오케이.
그렇지!
와, 찔렀다, 찔렀다, 찔렀다.
그렇지!
나이스. 와.
반박 불가. 이거는 반박 불가.
진짜 그 부분만, 그 부분만 올리면은 됩니다, 이제.
이거 반박 불가. 반박 불가, 이거. 예측샷 봤어요? 와, 벽 뒤에 있는 예측 찌르기.
와, 벽 뒤에 있는 걸 맞춰버리네.
와, 이게 이른다.
와, 잠시만. 와, 먹어, 먹어, 먹어. 지르기.
야, 야.
와, 야, 저 kiting 좋다.
어, 때려. 조금만 더. 아.
와, 씨. 지르기! 아니, 이게 지르기 안 되나?
와. 와, 타카.
와, 씨.
안 돼! <laughs> 멸망이다.
와,
와, 이거 설마 또 지나?
와, 진짜.
이거 진짜 뭐 어- 언제까지 지는지도 궁금한데요, 이러면?
와.
어떻게 다 질 수가 있지?
일단 뭐 오늘은 뭐 저번에 이제 피큐큐님이 이제 저를 버스 태워주는 주시는 거 실패하셨고 영승으로 실패하셨죠. 그리고 오늘도 아쉽게도 어 제가 피큐큐님 버스 태워드리는 거는 또 영승으로 실패했네요. 뭐 그러면 뭐 실력이 비슷하다는 거죠, 그죠? <laughs> 실력이 비슷하다는 거고, 어 오늘 오늘은 요렇게 훈훈하게 좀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요. 아, 오늘 어 실력 비슷한 어, 제 방송에 출연하신 기분이 어떻습니까?
정말 현자 타임이 하얗게 불태우고 갑니다.
아, 그죠?
네,
그리고 어 오늘 계기로 이제 대회 연습도 조금 더 잘 하셔가지고 또 대회도 좋은 성적 내시기를 제가 또 진심으로 좀, 어, 기, 좀, 어, 좋은 기도를 한번 올려볼게요.
네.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진짜. 피큐큐님이랑, 어, 다음 주, 어, 팀전, 어, 시청자님들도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어, 저는 오늘 또 여기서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피큐큐님도 오늘 너무 감사드렸고, 또 다음 주에 뵙도록 할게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네, 감사했습니다. 제가 또 연락을 드릴게요, 피큐큐님.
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어요.
네.
자, 유튜브 형님들, 제가, 어, 다음 주 토요일은, 어, 피큐큐님과 팀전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좀 억지성이긴 한데 지금은 일단 동점이죠. 어, 피큐큐님이 저 버스 태워드리는 거 실패했고, 어, 저도 피큐큐님 버스 태워드리는 거 실패했고, 그러니까 이제 동점이죠. 동점이니까, 어, 다음 주 토요일은 약간 단두대 매치, 피큐큐님 팀과, 어, 창봉팀의 대결로, 어, 또 찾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백 일 영상은 오늘 여기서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유튜브 PongTV의 하창봉이었습니다. 빠빠룽.